1996년 8월 23일 0시 35분 한밤중이야.
서울 용산소방서에 신고가 접수됐어.
지금 여기 아랫집에 불이 났어요. 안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빨리 좀 와주세요.
곧바로 119가 출동을 했지. 현장에 도착해서 보니까 막 여기저기서 불길이 막 솟구치고 연기가 자욱해.
자, 불이 난 곳은 후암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의 3층. 방수! 쫙 한쪽에선 물을 뿌리고
동시에 구조대가 집 안으로 들어갔어. 사람부터 살려야 하니까.
조심조심 발을 내딛는 바로 그 순간
뭔가가 다리를 탁
꽉 붙잡아.
놀라서 내려다보니까 손이야.
사람.
그것도 조그만 고사리 손. 아저씨.
꼬마야. 여자아이.
이마에선 피가 막 흘러내리고
머리며 팔, 다리에 전부 화상을 입었어. 어머.
예.
얼른 부둥켜 안고 밖으로 나가려는데 아이가 막 울면서 집안을 가리켜.
엄마, 엄마.
엄마가 집 안에 있대.
재빨리 다시 들어가 보니까 아이 말대로 방 안에 엄마가 있었어. 이미 숨을 거둔 채였어.
네.
그런데 뭔가 좀 이상해. 시신이 반듯하게 누워있어. 이렇게 하늘을 보고.
이게 왜 이상할까?
본인이 불을 질렀나?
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만약에 불이 났어.
네.
만약에 너 같으면 불이 났을 때 어떡하겠어?
무조건 나갈 것 같아.
나올 생각을 하겠죠?
그렇지?
발버둥을 치겠지.
그렇지, 그렇지. 일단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할 거 아니야.
네.
위험하니까.
그래서 보통 화재 현장에는 시신이 출입문 쪽에서 발견이 돼.
그렇지.
뭐 발버둥 친 흔적도 남기 마련이고.
그게 일반적인 건데 방 안에 그냥 반듯하게 누워 있었다?
이 상태로 누워 있었다는 건 이미 어떻게 된 상태에서 불이 날 가정이 될 수도 있는 거지, 어떻게 보면.
맞아.
응.